천에다가 뭔가 옷을 이렇게 걸었는데 오늘 혹시 어떤 거를?
네.
예.
사실 얼마 전에 아주 크다면 큰 기업의 유명한 의류 쇼핑센터 그 사장님이 다녀가셨거든요.
어. 어. 어.
근데 어, 어쩐 일인지 너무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이만저만 안 좋은 게 아니어서 타격이 심해가지고 이제 방문하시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저만의 특별한 비방으로 여기 백운산 소술용공에서 예방을 해드린 겁니다.
어. 혹시 그러면 이 지금 이 의상이 그 쇼핑몰 하시는 분의 아 의류를 가지고, 와 이거는 진짜 살다살다가 이런 거는 처음 보는데.
의류 여성. 네네. 저만의 특별한 어, 이거 백운산 소술용공에서 하는 예방입니다.
어. 어.